안녕하세요. 오늘은 국민 트롯 신동 정동원의 무대를 함께 감상하며 그의 감성과 진심이 담긴 노래들을 통해 깊은 여운을 느껴보는 시간을 가져보려 합니다. 어린 나이에도 불구하고 그의 목소리는 세월을 담고 있으며 무대 위에서 그가 전하는 감정은 많은 사람들의 가슴을 울리고 있습니다. 지금부터 정동원의 다양한 KBS 출연 무대들을 함께 따라가 보며 그의 노래가 우리에게 전해주는 메시지들을 천천히 되짚어 보겠습니다. 내 나이가 어때서 로 시작된 무대는 나이에 상관없이 사랑하고 노래할 수 있다는 따뜻한 메시지를 전합니다. 정동원은 특유의 순수한 목소리로 이 노래를 불러 관객들에게 공감과 웃음을 선사합니다. 나이는 숫자에 불과하고 마음만은 늘 젊고 사랑할 준비가 되어 있다는 사실을 노래로 전하며 그는 그 나이답지 않게 깊은 표현력을 보여주었습니다. 이어지는 곡 샤방샤방에서는 밝고 경쾌한 분위기로 관객을 사로잡습니다. 얼굴도 몸매도 모두 샤방샤방하다는 가사처럼 정동원의 무대는 화려하면서도 자연스럽고 생기 넘쳤습니다. 이 무대에서 그는 완벽한 리듬감과 무대 매너를 선보이며 어린 나이임에도 불구하고 베테랑 가수 못지않은 능숙함을 자랑했습니다. 님과 함께에서는 사랑하는 사람과 함께하는 삶에 대한 따뜻한 바람을 노래합니다. 고층 빌딩 대신 초가집에서도 사랑하는 사람과 함께라면 행복하다는 가사는 소박한 삶의 아름다움을 전하며 정동원의 목소리로 인해 그 감동이 더욱 깊게 전달됩니다. 코스모스 피어있는 길에서는 고향을 향한 그리움을 담아 순수한 감성과 함께 자연의 아름다움을 그려냅니다. 그는 고향을 생각하며 부르는 듯한 진심 어린 목소리로 관객을 감동시킵니다. 바람에 날리는 코스모스를 보며 함께 걸었던 그 길을 떠올리는 장면은 많은 이들의 추억을 자극했습니다. 사랑의 둥지에서는 사랑을 지키고 싶은 간절함과 애틋한 마음이 담겨 있습니다. 빈자리를 채워주고 싶고 더 이상 외롭지 않게 해주고 싶은 그 마음은 정동원의 섬세한 보컬로 잘 전달되어 듣는 이 가슴을 저릿하게 만듭니다. 사랑은 잊어도 돼 에서는 이별의 아픔을 노래합니다. 사랑을 했기 때문에 이별도 있는 것이며 언젠가 떠날 것을 알기에 그 모든 순간이 더 소중하게 느껴진다는 가사는 한층 성숙한 감정을 보여줍니다. 정동원은 이러한 복잡한 감정을 담담하게 표현하면서도 마음 깊은 곳을 건드리는 노래를 완성합니다. 그물은 특히 인상적인 곡으로 사랑에 빠져 도망칠 수 없음을 표현합니다. 그물이 촘촘하진 않아도 빠져나갈 틈은 없었다 는 가사처럼 사랑에 빠진 그 순간부터는 이미 서로의 삶에 엮여버린 두 사람을 그립니다. 정동원의 목소리는 이 복잡한 감정을 절묘하게 풀어내며 무대에 강한 몰입감을 만들어냈습니다.
또한 지나간다 에서는 인생의 어려움도 결국 지나갈 것이며 웃으며 살아가야 한다는 희망의 메시지를 전합니다. 관객들과 함께 부르며 긍정의 에너지를 나누는 장면은 매우 인상적이었고 그의 순수한 미소는 많은 사람들에게 위로가 되었습니다. 청춘이라는 곡에서는 인생의 깊이를 노래합니다. 불지도 핑크빛도 아닌 청춘의 진짜 색깔을 고민하며 마음속 욕심이 만든 인생의 색을 그려나갑니다. 겉모습이 아니라 마음의 주름을 돌아보게 만드는 노래로 정동원은 깊은 울림을 전달합니다. 어머님의 한숨에서는 어머니의 고단한 삶과 희생을 노래합니다. 자식을 위해 모든 것을 희생해온 어머니의 한숨이 눈물로 다가오며 정동원의 진정성 있는 목소리는 그 아픔을 더욱 생생하게 전달합니다. 이 노래에서 많은 관객이 눈물을 보였고 정동원 또한 진심으로 그 감정을 느끼는 듯한 표정으로 노래를 불렀습니다. 뱃놀이는 바다와 사랑, 희망이 어우러진 유쾌한 곡입니다. 파도처럼 흔들리는 리듬에 맞춰 그는 에너지 넘치는 퍼포먼스를 선보이며 관객과 하나 되는 무대를 만들어냈습니다. 사랑하는 사람과 함께 떠나는 뱃놀이처럼 이 무대는 즐거움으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그대여 나의 힘이 되어줘. 이 짧은 문장이 무대 위에서 울려 퍼질 때 관객석은 숨을 멈춘 듯 조용해졌습니다. 정동원의 목소리는 그저 노래를 부르는 것이 아니라 한 사람의 인생과 감정을 온전히 껴안아 전달하는 메시지였습니다. 그는 사랑하는 사람에게 전하는 응원과 감사를 담아 인생의 거친 바람 속에서도 서로를 지켜주며 함께 걸어가자는 진심 어린 호소를 했습니다. 무대는 끝났지만 여운은 깊고 오래 남았습니다. 그 여운은 누군가의 마음에 자리 잡은 슬픔을 어루만졌고 다른 누군가에게는 멈춰선 인생에 다시 발걸음을 내딛게 해주는 희망이 되었습니다. 정동원의 노래는 단순한 음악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삶의 이야기였고 때로는 잊고 싶었던 기억을 다시 꺼내보게 했으며 때로는 마음속 가장 깊은 곳에 숨겨두었던 상처를 치유하는 과정이기도 했습니다. 그의 무대는 한 소년의 성장을 넘어 한 예술가의 진정한 내면을 보여주는 여정이었습니다. 그는 마이크 앞에서 울음을 삼키며 고백했습니다. 사실 이 노래는 저희 아버지가 입원해 계실 때 병실에서 처음으로 흥얼거렸던 곡이에요. 이 고백에 관객들은 숨을 삼켰고 무대는 더 이상 단순한 쇼가 아닌 진심의 공간이 되었습니다. 노래는 끝났지만 박수는 멈추지 않았습니다. 특히 이번 공연에서는 한 관객이 무대 중간에 갑작스럽게 기절하는 사고가 발생했는데 놀랍게도 정동원은 노래를 멈추고 직접 무대 아래로 내려가 관객을 안심시키며 대처했습니다. 이 장면은 관객들이 직접 촬영한 영상으로 SNS를 통해 빠르게 퍼졌고 수많은 누리꾼들이 정동원은 진짜다. 그의 인성은 음악보다 더 빛난다 며 감동을 표현했습니다. 이러한 돌발 상황에서도 흔들리지 않고 진심과 침착함으로 대처한 그의 모습은 많은 이들의 뇌리에 깊게 남았습니다.
그는 어린 시절 가정 형편이 어려워 중고 악기로 음악을 시작했습니다. 자전거를 타고 몇 시간씩 트로트 학원에 다니던 시절, 비 오는 날이면 옷이 젖은 채로 버스를 기다리며 언젠가 내 노래로 사람들을 울리고 싶다는 다짐을 되뇌었습니다. 그 다짐은 현실이 되었고 지금 그는 수천 명의 관객 앞에서 노래를 부르며 누군가의 눈물을 닦아주고 있습니다. 그의 무대를 본 한 노인은 휠체어에 앉아 눈물을 흘리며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 아이의 노래를 들으면 내가 살아온 인생이 위로받는 것 같아. 나처럼 늙은 사람에게도 희망이 있구나 싶어. 노인은 오랜 암투병 중이었고 이 공연을 보기 위해 손주 손을 잡고 4시간을 달려왔다고 했습니다. 이 사연은 공연 이후 화제가 되어 정동원이 직접 노인을 다시 찾아가 노래를 들려주는 영상이 뉴스에 소개되기도 했습니다. 그는 단지 무대를 즐기는 가수가 아니라 사람의 삶에 닿는 예술가였습니다. 이처럼 정동원의 무대는 나이, 성별, 상황을 초월해 모두에게 공감과 위로를 선사합니다. 노래를 통해 마음을 잇고 추억을 공유하며 때로는 눈물 속에 웃음을 심어줍니다. 무대 뒤에서 그는 스태프 한 명 한 명에게 고맙다고 말하고 청소 아주머니에게는 따뜻한 물 한 병을 건넸다는 이야기도 유명합니다. 어느 날 대기실에서 팬이 몰래 두고 간 편지를 읽으며 조용히 눈물을 흘렸다는 일화도 있습니다. 그 편지에는 동원아, 네가 없었다면 나는 이겨내지 못했을 거야. 고마워 라는 문장이 적혀 있었습니다. 정동원의 성장에는 음악만이 아닌 사람을 향한 애정과 진심이 담겨 있습니다. 그는 말합니다. 저는 아직 부족하지만 무대를 통해 누군가에게 힘이 될 수 있다면 그걸로 충분해요. 그 말처럼 그의 무대는 누구보다도 따뜻했고 그 따뜻함은 관객의 마음에 오래 머물렀습니다. 앞으로도 정동원의 노래가 더 많은 이들에게 닿길 바라며 그의 성장을 응원합니다. 지금까지 정동원의 무대와 감성을 함께 느껴본 시간이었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앞으로도 따뜻한 노래와 진심이 가득한 무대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모두 건강하시고 좋은 하루 되세요. 안녕히 계세요.